유리수의 정의를 정확하게 말해보세요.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예요. 분모와 분자는 모두 정수여야 하며 분모는 0이 아니어야 해요. 유리수는 분모와 분자가 정수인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예요. 비례식 A 대 B는 C 대 D에서 A와 B의 비가 C와 D의 비와 같다처럼 ratio로도 표현해서 유리수라고 해요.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다양한 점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무한히 많은 유리수가 있어 수직선 위에 무한히 많은 위치를 차지해요. 모든 정수는 분모가 1인 분수로 표현할 수 있으므로 유리수에 포함돼요. 자, 이제 분수의 계산을 해보죠. 약분과 통분만 기억하세요. 약분을 위해 먼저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를 찾아요. 8과 12의 최대 공약수는 4로 두 수를 모두 4로 나누어 약분해요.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 4로 나누면 12분의 8은 3분의 2로 약분돼요. 약분해도 분수의 값은 변하지 않으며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 기약분수 형태가 가장 간단해요. 이번엔 분모를 같게 만드는 통분을 해보죠. 통분을 위해 먼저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요. 2와 3의 최소 공배수는 6으로 두 분수의 분모를 모두 6으로 만들어 주어야 해요. 분모를 6으로 통일하면 2분의 1은 6분의 3, 3분의 2는 6분의 4가 돼요. 이제 분자만 비교하면 되므로 3보다 4가 크기 때문에 2분의 1보다 3분의 2가 크다는 기역설 알 수 있어요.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위치와 크기를 직관적으로 비교할 수 있어요. 통분은 덧셈 뺄셈과 관련이 있어 분수의 크기 비교에 매우 중요한 개념이에요. 기약분수는 분모와 분자의 최대 공약수가 1뿐인 분수로 더 이상 약분할 수 없는 상태예요. 유한소수는 항상 분수로 표현할 수 있으므로 유리수예요. 소수점 아래 자릿수에 따라 분모를 10의 거듭제곱으로 하면 분수로 변환할 수 있어요. 순환소수는 무한히 반복되는 패턴을 가진 소수로 특정 공식을 통해 쉽게 분수로 변환할 수 있어요. 대분수는 정수부와 진분수를 결합한 형태이고 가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큰 분수예요. 초등학교 때 배우지만 중요한 관점이에요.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은 언제든 쉽게 할 수 있어야 해요. 분모를 공통분모로 통분한 후 분자끼리 더하거나 빼는 방식으로 계산해요. 유리수의 곱셈은 분자끼리, 분모끼리 곱하는 방식으로 계산해요. 그리고 나눗셈은 나누는 분수의 역수를 곱해요. 유리수는 분수로 표현 가능한 수이며 무리수는 분수로 표현할 수 없는 수예요. 유리수는 분수와 소수를 아우르며 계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죠. 약분과 통분의 개념을 이해하면 유리수를 효과적으로 다루고 계산할 수 있어요.